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실은 혼자 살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바꾸게 됐던 계기가 제 주변에 결혼을 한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에게 가서 결혼이 어떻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물론 제 지인들이기 때문에 결혼 경험이 보통은 길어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이기는 한데 그 친구들이 하나같이 다 너무 좋다고 하는 거예요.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저희 부모님한테만 여쭤보아도 후회가 없다고 하고, 그래서 결혼을 해서 잘 사는 사람들 제가 봤을 땐 분명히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보면은 다 되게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이 저거를 한 이유가 있다. 근데 아무래도 저도 그랬는데 결혼을 하는 게 손해가 아니야? 라는 생각을 요즘 하게 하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뭐 지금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근데 그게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거를 인터넷이나 혹은 유튜브나 콘텐츠 이런 걸로 보지 않고 주변에 실제 사람들은 어떤지 지켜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지켜보면서 느낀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얘기하는 그 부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제 주변 지인들이기도 하고 혹은 유튜브 콘텐츠에서 그런 부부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걸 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그 중에 한 명이 아니라 둘 다를 만났을 때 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첫째로는 행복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내가 행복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냥 일상적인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고 그거를 막 아득바득 과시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좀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내가 행복해 하고 그냥 은은하게 행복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사실은 본인이 진짜 엄청나게 행복한데 그거를 좀 줄여서 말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줄여서 말한 느낌이 납니다. 줄여서 <laughs> 말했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이게 진짜 느낌적인 느낌이라 말로 표현하기는 애매한데 이게 내가 물어보기 전까지는 굳이 잘 지내고 있다는 얘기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잘 지내고 있거든. 그리고 계속 잘 지냈거든. 그래서 제가 물어본 경우 막 진짜 어때요? 둘이서 잘 맞아요? 하면은 되게 비밀을 말하듯이 야, 근데 진짜 좋아. 진짜 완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뭐 내 뭐 남편이 어쨌고 내 와이프가 어쨌고 이거를 막 되게 많이 하는 경우는 오히려 <laughs> 나중에 술을 먹거나 아니면 깊은 이야기를 했을 때 아, 근데 사실은 약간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주변에 한번 직접 물어보세요. 어, 저 사람들 좀 잠잠한데? 잘 지내고 있나? 가서 물어보면 야, 근데 진짜 너무 좋다. 뭐 이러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제가 생각을 했는데 이게 요즘에는 특히나 그런 거에 대해서 혹은 뭐 둘이 뭐 커플이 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귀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는 경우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이거를 말하는 게 좀 자랑이 되고 과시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자랑이 되고 과시가 되는 순간 뭔가 공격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라는 걸 너무 티를 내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걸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죠. 그래서 본인들의 행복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걸 지키느라고 굳이 뭐 밖에서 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 그러므로 진짜 행복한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엄청 재밌게 잘 지내고 있고 그거를 이제 물어보면 대답을 해줍니다. 여러분도 한번 주변에 어, 쟤네 좀 잘 지낼 것 같은데? 하는 경우는 직접 가서 물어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결혼한 두 사람이 분위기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건 여러 가지 양상으로 드러나는데 얼굴이 진짜 닮은 사람도 있고요. 얼굴은 정말 뭐 닮진 않았는데 그냥 그 둘이 같이 있을 때 웃는 게 좀 비슷해. 그게 비슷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은요. 아무래도 이제 부부다 보니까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고 먹는 것도 똑같고 뭐 하는 이야기도 똑같고 경험하는 것도 좀 많이 비슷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비슷한 얼굴 근육을 쓰고 비슷한 표정을 짓게 되면서 분위기가 엄청 닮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밥을 몇 끼 좀 비슷한 거 먹는다는 점에서 더욱 부부들이 닮아가는 측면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실제로 그렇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먹는 게 우리의 몸을 구성하는데 그 구성 성분이 좀 실제로 비슷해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도 따지고 보면 옛날엔 정말 다르게 생긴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두 분이 엄청 닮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둘이 잘 지내고 있다는 거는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낸다는 것이므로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분위기가 좀 비슷해진다. 그래서 분위기가 비슷한 사람들이 좀 행복한 결혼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둘 다 좋은 사람이에요. 이게 진짜 느껴져요. 그 친구 중에서도 아, 얘 내 친구인데 진짜 애가 너무 좋아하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친구라고 인간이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근데 친구 중에서도 아, 얘는 정말 괜찮은 애지 하는 애들이 결혼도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자기처럼 엄청 괜찮은 사람을 만나더라고요. 아니, 이런 여자가 있었어? 이런 남자가 있었어? 진짜 나라도 아, 이런 사람이랑 정말 결혼하고 싶다 할 정도로 괜찮은 사람들? 근데 둘 다 괜찮은 경우에 둘 다 괜찮은 사람을 만난다. 한쪽만 되게 괜찮은 사람도 있죠. 내 친구는 좀 되게 예민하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어, 저기는 진짜 파트너를 너무 잘 만났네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는 그 좋음의 정도가 자기 자신을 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걸 깨닫게 한 대목이었어요. 그리고 그게 또 어떤 의미가 되냐면 내가 좋은 사람이라면 어떤 좋은 사람이 나를 꼭 알아보게 된다라는 믿음도 갖게 됐어요. 우리가 그런 조바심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은 그 조바심이 있어요. 이렇게 그냥 살다 보면 좀 어영부영 놓치지 않을까? 이러는데 아, 좋은 사람들은 좋은 사람을 꼭 이렇게 알아보고 깨어서 이렇게 또 연애를 하더라고. 어, 그런 면에서 예, 내가 좋은 사람 되는 게 진짜 우선이라는 게 아무튼 중요하다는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책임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좋은 사람의 기준 중 하나에 좀 포함이 되는 항목인데요. 결혼이라는 것도 저는 안 해봤지만 그게 굉장히 많은 책임감을 요하는 것 같거든요. 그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 보통 자기 일도 잘해요. 그래서 제가 지켜본, 아, 이 사람들 좀 결혼 잘한 것 같아 해서 제가 이제 목록을 꼽아두고 그 사람들 보면서 지금 이 특징들을 제가 뽑아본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부들 진짜 한 명 한 명이 다 자기 일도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야. 저는 거기서 책임감을 느껴요. 이게 일을 잘하려면 그냥 스킬이나 뭐 이런 것만 뛰어난 게 아니라 그 일에 대해서 그 일을 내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잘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 주변에 어, 이 사람 참 결혼 잘했다 하면은 다 자기 분야에서 그래도 꽤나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니까 좋은 사람들인데 뭐 자기 일도 잘하겠죠? 이것도 되게 당연해 보이지만 아무튼 일 잘하는 사람들이 결혼도 잘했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이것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일만 하고 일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결혼을 많이 못한 경우를 좀 봤어요. 근데 그거는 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자기의 인생을 어떻게 썼는가는 정말 각자의 자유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일을 잘하되 <laughs> 일을 잘하면서 사랑의 중요성까지 같이 생각했던 사람들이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만 하면서 그 사랑의 중요성을 굉장히 좀 놓치고 살았던 시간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을 읽으면서 거기에 대해서 좀 깨달았어요. 일만큼 사랑도 진짜 치열하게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라는 문장이 있었는데 그거를 일찍 깨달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일을 <laughs> 너무 잘해서 경지에 오른 사람들은 오히려 이제 결혼을 하지 않고 그 일과 행복하게 결혼을 한 경우를 봤다. 뭐 그거는 이제 여러분이 뭐 각자 판단할 부분인 것 같고요. 근데 그게 뭐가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지만 결혼 잘한 사람들은 뭐 일도 사랑도 보통 열심히 했다. 예, 모범생도 많습니다. 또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그 둘이 되게 좋은 친구 같아요. 그래서 둘이서 엄청 재밌어 한다.
이게 느껴집니다. 이게 어떻게 느껴지냐면 뭔가 둘이서 항상 좀 어딜 막 돌아다녀. 그리고 막 되게 재밌어하고 막 뭘 먹고 요즘 막 바쁘게 다녀. 이렇게 아이가 생겨도 둘이서 뭔가 되게 그걸 영차영차 열심히 해. 그게 또 막 힘들지만 그 안에서 같은 보람을 느끼고 재밌어하는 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들었던 말 중에 이 배우자를 고르는 데 있어서 이런 감각으로 골라보래요. 놀이터에서 이제 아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놀고 싶은 애, 그 사람이랑 결혼을 하라는 거예요. 진짜 그 말이 너무 공감이 갔거든요. 우리가 어릴 때 그냥 느낌적으로 아, 나는 진짜 쟤랑 놀고 싶어 하는 애가 남자든 여자든 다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렇게 그 둘이 서로를 이렇게 지목할 수 있다면 확률이 진짜 높지는 않은데 그게 진짜 좀 좋은 짝꿍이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본 요즘 결혼한 커플들은 되게 잘 맞는 짝꿍들을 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둘이서 되게 제일 재밌어하고, 저는 짬부님한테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짬부님도 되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것처럼 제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을 만나서 뭐 있는 뭐 유일한 단점 같은 게 하나 있다면 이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재밌어서 다른 사람들이 조금씩 더 재미가 없어졌다는 거야. 그런 느낌? 둘이 있는 게 가장 재밌어 한다. 그게 이제 제가 본 잘 지내는 부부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아직은 이제 만 나이로 서른 살이라서 막 엄청나게 많은 사례를 본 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오히려 더 귀한 사례들, 그리고 잘 지내고 있는 사례들을 지켜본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특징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알아야 뭐 우리도 우리의 뭔가 좋은 짝꿍을 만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보면 좋지 않을까. 아무튼 이건 제가 찾은 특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보면서 아, 좀 이런 부부들 진짜 좋아 보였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주변에 누군가가 이걸 잘 해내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 그게 이제 결혼이 아니라 다른 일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좀 직접 물어보면 거기서 듣는 답변이 또 우리 생각이랑 꽤 많이 다르고 배우는 게 굉장히 많다라는 이야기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